안녕하세요. 만화를 그리고 있는 캐롯입니다. 나만의 캐릭터 디자인하기 두 번째 시간. 이번 강의에서는 캐릭터 컨셉을 잡는 작업을 해볼 것인데요. 자기소개를 적듯이 내가 만든 캐릭터를 소개하는 글을 함께 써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아니, 무슨 아직 캐릭터를 만들지도 않았는데 소개글부터 적냐고 의아하실 텐데요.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캐릭터 설정을 아주 디테일하게 글로 정리하는 것이 생각보다 시각적인 아이디어를 구상해내는데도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사실 구체적으로 어떤 캐릭터를 표현할지 성격부터 정한 후가 오히려 캐릭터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정하고 소품들을 정하고 이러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예를 들면 까탈스러운 캐릭터를 표현할 때는 손 세정제를 소품으로 삼는다든지, 혹은 굉장히 게으르고 좀 민기적민기적거리는 걸 좋아하는 캐릭터를 내 캐릭터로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베개를 안고 있는 캐릭터를 만든다든지, 그 유명한 캐릭터 중에서 아주 게으르고 그리고 아주 태평한 성격의 캐릭터를 툭 퍼져 있는 계란 노른자로 표현한 그런 캐릭터도 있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성격을 아주 구체적으로 잡으면 또 다양한 그런 시각적인 아이디어가 나오니까요. 그런 걸 우선 글로 잘 정리해 보시는 과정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붉은색의 컬러를 사용한다든지 고양이 모습으로 표현한다든지 하는 아이디어들도 사실은 이런 구체적인 그런 캐릭터 설정에서 나오는 경우가 훨씬 더 자연스럽고 맥락이 있고 스토리가 있지요. 이때 작성할 성격은 아주 자세할수록 좋습니다. 생일이라든가 좋아하는 시간대, 싫어하는 음식 등 형상화하지 않을 부분까지 생각해보는 것이 좋죠. 구체적인 설정은 보다 탄탄하고 재미있는 완성도 높은 캐릭터를 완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내가 만든 캐릭터가 진짜 유명해져서 나무위키에 이름을 쳤더니 이렇게 나오더라 라는 느낌으로 적어도 좋아요. 우리가 유명한 캐릭터들을 나무위키에 이렇게 검색해보면 생각보다 우리가 몰랐던 그런 설정들, 그리고 몰랐던 뒷이야기들이 탄탄하게 짜여져 있을 때가 많거든요. 한번 심심하시면 나무위키에 쳐보셔도 이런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도 있어요.
이 두 분 역시 제 캐릭터 수업을 들으셨던 수강생분들의 작품인데요. 두 분 다 캐릭터 뿐만이 아니라 창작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아닌 그냥 일반 직장인분들이세요. 근데 상당히 프로페셔널한 캐릭터를 뚝딱 만드셨죠. 단 2시간 만에 만드신 캐릭터랍니다. 열심히 이제 캐릭터 설정을 적고 비교적 짧은 시간 동안 디자인한 후에 뚝딱 캐릭터 소개 페이지를 제작한 건데, 설정 단계에서 탄탄하게 고민하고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작업을 하니까 2시간 남짓한 시간밖에 없었는데도 그럴듯하고 사랑스러운 캐릭터가 탄생했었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팁이 숨어져 있는데요. 이 박종구라는 캐릭터는 실제로 이 캐릭터를 디자인하신 분의 애견이에요. 반려견인데, 그러니까 이미 설정 단계에서 제가 캐릭터 설정을 좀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라고 했을 때 너무너무 적을 것들이 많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A4 용지가 거의 넘어갈 정도로 굉장히 아이디어 적을 것들이 많으셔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스토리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굉장히 매력적이고 탄탄한 그런 캐릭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오른쪽 이제 이런 외계인 캐릭터를 디자인하신 분도 이 캐릭터 설정을 할 때 자기의 집안에 있는 한 남자를 생각하면서 디자인하셨다고 해요. 그 아드님이신지 아버님인지 남편인지 못 여쭤봐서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사실은 모르지만 어쨌든 그분도 굉장히 많은 그런 캐릭터 설정들을 종이에 적으셨던 것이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캐릭터에 이입해서 백문백답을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제가 홍난지 이종범 작가님의 웹툰스쿨이라는 책에서 얻어온 팁인데요. 무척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돼서 저 역시도 캐릭터 설정을 할 때 적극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짧은 아이디어로 구성되는 인스타툰 같은 경우에는 백문백답의 질문 하나하나가 에피소드가 되기도 하니까 유용하게 사용해 보세요. 실제로 강의 수강자분께서 작성한 백문백답입니다. 캐릭터가 가장 소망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평범한 여대생으로 살아가고 싶다라는 답변이 탁 걸려서, 아니 평범한 여대생 캐릭터면서 왜 평범한 여대생으로 살아가고 싶은 소망이 있는 거죠? 라고 여쭈어보니까 에피소드 하나가 또 뚝딱 나왔답니다. 반려견과 함께 놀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그런 답변에서는 반려견과 처음 만난 날이라던가 하는 반려견과 관련된 에피소드들이 떠오르죠.
구체화될수록 더 재미있는 스토리를 가진 캐릭터를 만들 수 있으니 적극 활용해보세요. 이런 질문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예전에 싸이월드나 블로그 같은 곳에서 백문백답 한창 유행할 때가 있었잖아요. 그런 백문백답들 아무데서나 다운받아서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고, 아니면 아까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그런 웹툰스쿨이라는 책을 참고해서 백문백답 질문의 팁을 얻어가셔도 좋습니다. 혹은 캐릭터 설명을 이렇게 거대한 맵으로 정리해도 좋은데요. 이 브레인스토밍하는 이 맵은 사실 뭐 사업을 구상하신다거나 뭐 여러 가지 조별 과제 같은 걸 하신다거나 하실 때 아이디어 스케치 단계에서 많이들 해보신 그런 작업이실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아이디어 구상하기가 좋은 게 하나의 키워드가 주어지면 또 연결고리로 그 다음 키워드가 주어지고 그 다음 키워드가 주어지고 하면서 꼬리를 꼬리를 물어 좀 더 풍성하고 그리고 깊이 있는 그런 캐릭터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캐릭터를 만드시면 되는데요. 이게 처음에 막막하지 대충 어떤 캐릭터를 만들어야겠다라고 감이 잡히면 무척 신나는 일이 된답니다. 이미지로 설명하지 않을 부분, 아주 구체적인 부분까지, 뒷이야기까지 이렇게 정말로 정교한 캐릭터를 만드시려면은 처음엔 내가 가장 잘 아는 대상을 묘사하는 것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실제로 캐릭터 수업에서 가장 많이 제작하시는 캐릭터가 반려견이나 가족, 가장 많게는 자기 자신인 이유도 마찬가지죠. 캐릭터 강의를 수강하셨던 분께서 직접 작성하신 캐릭터 설정입니다. 가장 가까운 존재인 반려견을 묘사하니 보다 다채롭고 재미있는 캐릭터 설정이 되었죠. 그리고 옆에는 이제 캐릭터 설정을 그렇게 예쁘게 적어 놓으신 다음에는 옆에는 잠시 이제 공백으로 남겨놓으셨다가 나중에 캐릭터를 디자인하시고 이 디자인에 캐릭터를 얹어서 이런 소개글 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답니다. 이건 역시 제가 책에서 참고했던 방법인데요. 설정을 만들 때 캐릭터의 MBTI 등의 그런 성격 유형 검사 등을 설정해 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MBTI 설정만으로도 캐릭터의 일관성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다양한 스토리와 다양한 상황 속에서 일관성 있는 선택을 하는 그런 캐릭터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캐릭터가 의외인 행동을 할 때, 이런 MBTI 설정이나 성격 유형에서 벗어난 행동을 할 때 사건이 벌어지고 뭔가 큰 그런 사건 국면 전환이 벌어지죠.
일관성이라는 것은 특징이 강력한 캐릭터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니 꼭 한번 참고해 보세요. 두 번째로는 이를 바탕으로 캐릭터의 종류를 정할 것입니다. 사람으로 표현하면 좋을지, 사물로 표현하면 좋을지, 혹은 동물로 표현하면 좋을지를 정하는 과정이죠. 앞서 설정을 탄탄하게 준비한 분들이라면 이 과정이 그다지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성격이 굉장히 소심하고 겁이 많은 그런 캐릭터를 오리발에 튜브를 낀 오리로 표현한 유명한 캐릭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캐릭터를 어떤 형태로 표현해야 유리할지 고민된 면이 아주 잘 보이죠. 아주 다양한 그런 고민이 묻어있는 캐릭터들이 있는데요. 아까 전에 제가 예시로 말씀드렸던 그런 퍼진 그런 날계란 캐릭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유명한 캐릭터 중에서 이제 눈이 축 처지고 굉장히 뚱뚱한 몸집에 토끼, 거대 토끼, 엽기적이고 엉뚱한 일을 하는 거대 토끼 캐릭터라던가, 혹은 그런 익살스럽고 아주 이렇게 일상에서 볼 법한 친근하지만 장난꾸러기인 캐릭터를 표현할 때는 실제로 아이의 캐릭터를 만드시는 것, 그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내가 어떤 형태의 캐릭터를, 어떤 종류의 캐릭터를 만들지는 이런 구체적인 성격을 설정하신 후에는 좀 더 풀기가 쉬우실 거예요. 실제로 강의를 수강하셨던 분들의 캐릭터입니다. 스스로를 캐릭터하셨던 분들인데요. 요즘 부캐라고 하죠. 상큼 발랄하지만 겁이 많은 학생은 자신을 동물로, 밖에서는 팔방미인 멋진 주부지만 집안에서는 수다분한 것이 비밀이라는 주부 수강생분께서는 사람 모양의 캐릭터를 만들었답니다. 술을 좋아하는 캐릭터를 술잔으로 표현하기를 결정한 수강생분의 아트웍도 있고요. 가부장적인 캐릭터를 표현하기 위해서 조선시대 선비를 정할 수도 있고요. 매우 똑똑하지만 태도가 딱딱한 캐릭터 친구를 로봇이나 외계인으로 표현하는 것도 매우 쉽지만 효과적인 전략이죠. 성공한 캐릭터를 보면 캐릭터의 설정이나 성격이 모습에서부터 드러나는 경우가 아주 많답니다. 세 번째로는 캐릭터의 비율을 정해볼 것입니다. 등신에 따라 느낌이 달라지는 것이 보이시나요? 5등신일 때는 아이 같고 귀여웠던 캐릭터가 7등신이 되면 무척 성숙하고 무게감 있는 모습이 되죠. 단순한 캐릭터 역시 2등신으로 표현될 때와 6등신으로 표현될 때 느낌이 무척 다르죠?
저는 가끔 진중한 이야기를 하는 캐릭터를 표현하고 싶을 때도 이등신의 귀여운 캐릭터를 등장시키기도 해요. 귀엽고 다소 아이 같은 그런 캐릭터에서 진지한 이야기가 나올 때 거기서 나오는 또 괴리감이 무게감을 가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내가 어떤 캐릭터를 표현해야겠다? 그리고 이 캐릭터로 던져야 하는 메시지가 어떤 것이어야겠다라는 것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 보는 것도 형태를 디자인할 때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심슨에 나오는 귀여운 리사 심슨을 다양한 비율로 표현해 본 그림입니다. 작은 아이 같았던 리사 심슨의 이미지가 아주 다양하게 표현되었죠. 저는 귀여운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3등신, 보다 진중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을 때는 5, 6등신 정도의 캐릭터를 유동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캐릭터는 저의 부캐입니다. 이 캐릭터는 주로 각 웹툰이 끝날 때 후기에 등장해서 에피소드를 구상하게 된 동기나 에피소드 자체에 대한 부가 설명을 해주는 데 이용하고 있는데요. 워낙 극단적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후기 역시 어두운 이야기를 하게 될 때가 많답니다. 제가 강의 1편에서 설명드렸던 그런 캐릭터 설정이나 그런 에피소드들, 그리고 그 에피소드를 디자인하면서 처음에 떠올렸던 질문들이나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리는데 제 캐릭터를 이용하는 거죠. 저는 이 진지한 내용들이 제 캐릭터가 하는 말들이 가까운 친구의 말처럼 가볍게 들리기를 바라고 최대한 독자님들의 감상에 구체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에 나이나 인종, 나아가 성별까지 모호한 캐릭터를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남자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옷에도 최대한 취향이 드러나지 않게 무색, 무양, 무취 캐릭터를 사용했죠. 게으른 설정이지만 나름 전략적으로 선택한 것이고 효과를 잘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얼굴이 드러나는 인터뷰를 처음 시작했을 때 굉장히 의외였다는 반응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재미있는 에피소드들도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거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메시지나 혹은 적용하거나 이용하려고 하는 매체에 따라서 자신의 캐릭터를 한번 자유롭게 설정해 보세요. 캐릭터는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목적에 아주 효과적인 메신저가 되어줄 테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이미지적인 컨셉을 좀 덜 중요하게 여긴다거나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사실 이 잘 짜여진 효과적인 부캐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는 제가 몸소 경험한 바가 있거든요. 아까 전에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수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라고 말했던 그 에피소드와 함께 제가 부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사실은 전 소설가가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내용들을 글로 적고 그리고 역시 후기 역시 글로 적어놨었는데요. 근데 글로 적었을 때는 친구들이 제가 하는 말들이 다 너무 느끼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또 엄청 이 웹툰을 읽어보셨던 <laughs> 분들도 알겠지만 제가 정말 엄청 FP잖아요. 그래서 엄청 좀 되게 감수성이 <laughs> 짙고 감성적인 사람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쓴 어휘들이라든지 뭔가 생각들이 좀 굉장히 좀 느끼하게 들릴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좀 담백하고 담담해 보이는 캐릭터를 디자인한 거였는데, 그러니까 친구들이 이 내용들이 제가 더 느끼한 말을 써도 되게 담백하게 들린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평가가 이렇게 갈릴 수 있는지, 이 캐릭터로 이야기를 하는 게 내가 어떤 직접적으로 글을 써서 내가 좀 단계를 거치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몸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글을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셨던 분들도 글로 나는 막 사람들 평가가 안 좋으니까 나는 이게 좀 재능이 없어 이러면서 포기하지 마시고, 이걸 한번 부캐를 만들어서 부캐가 이야기해주는 그 형식으로 이야기를 전달해 보시면은 좀 다른 평가를 받으실 수도 있답니다. 제가 워낙 이 부캐를 워낙 저와 좀 동떨어져 있는 캐릭터로 설정을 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다 보니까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냐면, 제가 예전에 미팅을 하러 어떤 약속 장소에 나갔는데 딱 약속 장소가 사무실이었거든요. 사무실에 나갔는데 사무실에 딱 들어가니까 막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막 흘러나오고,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여성분이 되게 하이힐을 신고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거기가 방송국이었는데 와, 방송국 PD님들은 진짜 이렇게 평소에 너무 예쁘게 하고 다니시는구나, 완전 연예인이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나중에 술자리에서 알게 된 사실은 제가 제 부캐로 막 이야기를 하니까 저를 한 30대 중후반의 남자, 그리고 굉장히 뭔가 진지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담백한 그런 캐릭터일 것이다라고 실제 저의 캐릭터를 상상하시고 약간은 사랑에 빠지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을 내가 한번 연인으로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예쁘게 하고 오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그 피디님의 후드티를 입은 모습만 보면서 미팅을 <laughs> 진행했었는데요. 부캐가 재미있는 것이 부캐를 설정하면 내가 비록 이제 현실에서는 어떤 내가 원하는 그런 스피커에 어울리는, 내가 원하는 말에 어울리는 스피커가 아니더라도 부캐를 설정하시면은 제가 얼마든지 신분 세탁이라고 해야 할까요? 저의 그 원하는 모양의 스피커로 다시 태어날 수 있으니까요. 부캐를 끝까지 한번 재미있게 만들어 보시는 게 여러모로 즐거운 경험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1강부터 2강까지 캐릭터와 이야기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는데요. 공통적으로 캐릭터나 이야기 모두 다 구체적인 설정이 있으면 그림을 그리고 구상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림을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선 내용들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구체적인 설정을 잡은 후에 그림을 그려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다음 강의에서는 실습을 위주로 강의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